제가 공부하는 과정에서 수많은 전문가들의 영상을 보고 또 제 채널에도 전문가들의 혜안을 공유하는 과정에서 느낀 점 하나는, 종목에도 대장주가 있듯이 전문가들 중에서도 바로 현재의 대장을 꼽으라면 저는 이분을 꼽을 것 같아요. 바로 주식대장 강영현 님입니다. 이분의 현재 인기가 어느 정도냐면은 어, 본인의 이름으로 된 주식 유튜브 채널은 당연히 있고요. 혹시 모르셨던 분들을 위해서 우측 상단에 강영현의 주도주 클럽 유튜브 링크를 우측 상단에 걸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는 전문가들이 자기 이름으로 된 채널이 다 있지 않나 싶지만 제도권 전문가 중에서 본인 채널을 갖고 있는 경우가 생각보다 별로 없습니다. 삼 프로 출연진을 기준으로 보면 윤지호님 없고요. 이베스트 채널 이리온에서 활동 중이고요. 박세익님 없고요. 다른 채널에 출연만 하시고요. 이경민님 없고요. 박병찬님 없고요. 박석중님 없고요. 거의 없으시고 어, 있는 분들이 제가 아는 선에서는 이제 김영익 교수님, 증시각도기, 옛날에 삼 프로에 출연했던 분이죠. 염블리, 그리고 홍춘욱의 경제 강의 노트 정도뿐인데 우측 하단에 보면 강영현 이사님은 심지어 브이로그도 있습니다. 브이로그는 뭐 지식을 전달하는 컨셉이라기보다 자기 일상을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이런 영상이 있다라는 건 나름의 팬덤이 두껍다라는 거죠. 제가 봤을 때 주식 전문가들 중에서 강영현 이사님이 대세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저는 채널에 요약 영상 올리면은 댓글도 보잖아요. 그런 걸 미루어 봤을 때 어, 주식 전문가들 중에서 대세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과연 비결이 뭘까? 어떻게 주식을 하는 불특정 다수의 마음을 누구는 사로잡고 누구는 못 사로잡고 다들 사로잡고 싶어 하잖아요. 어떻게 사로잡았을까? 그것이 오늘의 주제입니다. 오늘 방송은 어, 개미들보다는 오히려 주식 전문가님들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왜냐하면은 강이사님한테 배울 수 있는 점을 이야기할 테니까. 가장 먼저 전문가로서의 명성의 시작은 예상 적중이죠. 종목이든 시황이든 사후 분석보다는 예상 적중을 해서 실제로 이분 말을 들었더니 돈을 벌었다라는 사람이 많아지면 자동으로 스타가 되는 거죠. 돈을 벌어다 준 사람이니까. 그래서 스타가 된 사람들은 예상이나 주식 전망이 상당히 구체적이고 다른 사람들과는 차별화된 근거를 대면서 그것이 꼭 들어맞았을 경우에는 큰 관심을 갖게 되는 겁니다. 그게 첫 번째 스텝이자 기본인 거고, 과거의 염블리도 개미의 등대라고 불리기까지 코로나 이후의 상승장에서 신들린 종목 추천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돈을 벌어다 주면서 대스타가 된 바가 있습니다.
그랬다가 하락장이 오면서 그가 추천한 종목들이 나락을 갔고 지금은 염블리의 인기가 차갑게 식었고 그때 열광했던 팬들이 종목에 물리면서 열광했던 딱 그만큼 안티팬이 되었다고 볼 수 있겠죠. 지금은 염블리가 고수들과 함께 나와서 시장 전망에 대해 토론하고 뭐 그런 자리에서는 더 이상 볼 수가 없어졌습니다. 염승환님이 추천한 주식의 종토방이나 주식 유튜브에서 증권사 마바라라는 표현을 많이 볼 수가 있는데 약간 염블리를 저격하는 듯한 뉘앙스가 있죠. 워낙 인기가 많았던 사람이다 보니까 이제 지금 저격을 당하는 건데 마바라는 좋은 말은 아닙니다. 뭐 바람잡이, 허풍쟁이, 잘 알지도 못하면서 떠드는 건 청산유수 뭐 그런 뜻이죠. 염블리 전에는 존 리가 있었고 염블리 이후에는 유동원님이 계신데 이분들이 실력이 없으시다라기보다는 먼저 주식이라는 게 인간이 맞출 수 없는 영역이기도 하고 또 핵심은 이분들은 증권사 직원으로서 소속 기관에 충실했던 거죠. 그들 입장에서는 가장 합리적인 선택을 한 겁니다. 존리는 신뢰를 얻어서 열심히 메리츠 증권에 상품을 팔기 위해 그랬던 거고 염블리는 열심히 이베스트 증권 앱 홍보도 하고 또 거래량을 늘리는 게 일 차 목적이었던 거죠.
그래서 이거는 반드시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것만 갖고 부족한데 연금저축, 어, 펀드, 펀드, 저는 보험보다는 펀드가 더 유리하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아, 젊은 돈을 많이 모으고 싶은 사람들.
애초에 개미의 등대라든지 뭐 구원자라든지 뭐 염블리라든지 뭐 종목을 보는 혜안이 있다라든지 라는 기대보다는 애초에 우리가 걸러서 들어야 했던 겁니다. 돌아보니까 그렇게 이해하는 게 논리적으로 맞는 거죠. 그런 반면에 강영현 이사님의 경우는 어떻게 보면 본인이 속한 유진투자증권의 이익을 거스르면서까지 시장의 위험 신호를 알려줬고 시장의 하락을 대비하라는 경고 메시지를 십 개월 전에, 즉 시장이 본격적으로 하락하기 전에 그런 메시지를 던지면서 등장을 했고, 그리고 수개월 후 지금의 강영현 님이 있는 거죠. 저처럼 이제 강영현 님을 대장으로 보는 사람들이 꽤 많다라는 거죠. 보이는 썸네일은 올해 초에 시장의 위험 요소들을 구체적인 근거와 함께 밝히는 강영현의 전설이 시작되는 기념비적인 삼프로티비 방송의 썸네일입니다. 이전에 추앙을 받던 전문가들은 사실 다 긍정론이었고 그 인기는 시장이 올라갈 때까지만이었어요. 근데 시장에 대한 부정적인 시각을 매우 담백한 어조로 어려운 단어는 일체 쓰지 않고 동네 형이랑 편의점에서 소주 한 잔 먹고 알려주는 듯한 말투로 영어인지 사투리인지 분간이 가지 않는 단어를 쓰면서 레버리지 이렇게 건네주다 보니까 아, 뭔가 다르다.
레버리지를, 레버리지를 일으켜서 한 것들은 은행들이 떠안고.
좀 진심이 느껴진다. 어, 설마 증권사 직원인데 진심인가? 뭐 그런 느낌이 좀 든다라는 거죠. 그런 느낌도 중요하지만 중요한 거는 하락장을, 하락장을 맞췄다라는 겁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폭발적으로 인기를 얻게 된 건데, 그러다 보니까 영상도 역주행을 합니다. 저도 다시 돌아와서 정주행을 했지만 십 개월 전 영상인데 댓글창을 보면 일 개월 전, 삼 개월 전, 사 개월 전 댓글들로 가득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돌아와서 보고 또 보고 하는 거예요. 입소문 나면서. 어, 지금 와서 다시 보니 진짜 전문가들 중에서 제일 정확하게 본 분이네. 진짜 대단하다. 전설의 시작임. 혼자 찢었음. 전설의 시작. 뭐 전설의 시작. 한마디로 성지순례하고 있는 거죠. 우리는 증권사 직원이 종목을 나쁘게 말하는 것을 본 적이 없거든요. 일례로 리포트만 봐도 매도 리포트라는 것 자체가 한국 증권사에서는 내질 않아요. 다 매수 의견이지 매도 의견인 리포트를 제가 이 년 동안 리포트를 거의 매일 뒤지면서도 본 적이 없습니다. 예, 오른쪽에 보시면 매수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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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장 안 좋은데 다 매수잖아요. 어, 그러다 보니까 아, 목표가를 낮추면 아, 이 종목이 안 좋구나를 아는 거지, 그 목표가조차도 현재가보다는 높은 게 일반적이고요. 아니면 폭락하고 나서 더 낮은 목표가 제시하는 경우도 있죠. 엘지화학. 그러니까 돈을 넣으라는 전문가는 있어도 돈을 빼라는 전문가는 보지 못했다는 거죠. 그것도 일 년이 넘어가고 이 년이 되어가는 지금까지도 하락장을 예상하고 있고 앞으로도 더 남았다라는 의견인 건데, 그러다 보니까 국내에서 닥터둠이라고 하면 유명하신 분은 김영희 교수님이나 김한진 박사님 정도인데 경제학자이시고 교수님이시지 증권사 직원은 아니거든요. 이해관계가 없으시니까 하락을 말씀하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뭐 홍춘욱 경제학자시고. 근데 경제학자의 문제는 거시적인 경제의 흐름은 늘 맞지만 주식시장에 적용할 때 타이밍적으로 오차나 변수가 자주 발생하다 보니까 경제학으로 주식을 접근하기에는 조심스러운 거죠. 그때 그 경제지표가 이런 식으로 왔구나. 예상과는 달리 오는 거예요. 그래서 강이사님이 좀 특별한 케이스다라는 근거로서 첫 번째가 증권사들이 대동단결해서 개미들의 주머니에 있는 돈을 하나라도 더 모으려고 하는 한국 시장의 분위기를 까꾸로 한다라는 점. 까꾸로. 어, 증권사 소속 멤버가 혼자서 소신 발언을 한다? 참 미스테리죠. 참고로 강이사님이 소속인 유진투자증권도 엠티에스가 있습니다. 다트의 사업 보고서를 보니까 개인 투자자들의 그 위탁 매매업 비중이 크지 않기는 또 하더라고요. 예, 그거는 제가 어떤 상관관계가 있는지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그렇고요. 그리고 하나 더 말하고 싶은 부분이 이건데, 위에서도 동네 형처럼 친근한 느낌을 준다라고 말했는데 강이사님의 이야기를 듣고 있다 보면 그런 느낌을 계속 받습니다. 증권사를 대변한다라는 느낌보다는 개미들에게 진짜 정보를 주기 위해 노력한다라는 그런 느낌인 거죠. 그런 예시를 영상에서 하나 뽑아보겠습니다.
사실 증권쟁이에게 강세장 말고 다른 꿈이 있을 수는 없거든요.
그렇죠.
아무리 하락을 얘기한다고 하더라도 인버스로 수익을 내고 거꾸로 지는 거 잘 피한다고 해도 주식시장이 뿜어내는 에너지에 올라타서 그거를 상승을 누릴 때 그 기분은 이거는 뭐 누릴 수 없습니다.
그렇죠.
이게 먹을 때는 백 퍼센트 먹어야 되지만 깨지면 오십 퍼센트만 깨지면 본전돼 버리니까. 그러니까 먹으려면 여기서 반토막 내놓고 다시 올리려면 백 퍼센트 되니까 아예 깨지지를 말고 뒤에 물러나 있자라고 하는 게 제 지론이었고,
음.
저는 공인이나 대중에게 얼굴을 비치는 사람으로 가장 중요한 능력이 공감 능력 혹은 대중과 소통할 수 있는 감수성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이 이야기를 제가 왜 하냐면은 제가 강이사님 영상을 보다 보면 이래서 이분이 대장이구나 라는 생각이 드는 장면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이런 장면들이죠.
증권가에 있는 사람들이 조금 여유롭고 부적으로도 조금 상대적으로 괜찮으니까 월급 받아가면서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의 그 고통과 그 충격, 그 사람들이 콩나물값 아껴야 되는 그런 상황에 대해서는 잘 모르는 경향이 있어요.
음.
어떤 면에서 보면 사회하고 격리되고 파이어월을 치고 딴 세상에 사는 사람들 같은 때가 있거든요.
아, 숫자적인 관점에서만 보는.
숫자적인 관점에서.
예.
그러니까 금리를 사 퍼센트까지 기준금리를 끌어올리고 씨피 시장에서 대출금리가 부동산 담보대출이 육 퍼센트 칠 퍼센트까지 올라간다는 건 이 사람들은 밥 먹고 숨 쉬는 거, 물 마시는 거 빼고는 전부 은행에다 갖다 넣어야 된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게 경제가 되겠느냐, 상식적으로.
시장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경제 인구의 대다수를 차지하는 일반 서민의 입장을 헤아리고 있는 장면인데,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이분이 인간적이다라는 게 아닙니다. 대중의 상황과 현실의 온도를 정확히 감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영어로 down to earth라고 표현되는 덕목인데, 유명 인사라고 해도 지상에 내려와서 일을 봐야지 자꾸 하늘로 가면 안 되거든요. 근데 증권가에 계신 분들은 종종 어려운 용어를 쓴다거나 혹은 겉은 겸양을 떨고 있으나 속은 딴 마음을 가지고 있다거나 이런 게 다 땅에 붙어있지 못하고 하늘로 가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대중은 이걸 모르냐? 대중은 기가 막히게 알아챕니다. 어, 땅에 붙어있지 못하고 이제 하늘로 가신 분들이 대표적으로 이런 분들이죠. 이런 분들은 어떻게 보면은 공감 능력이 좀 떨어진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뭐 이런 분들이랑 좀 비교하긴 그렇지만 어쨌든 그 강이사님의 이 땅에 붙어있는 모습, 그런 데서 믿음을 주고 계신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고, 저희 채널에서 가장 많이 다룬 영상이 이제 강이사님의 강의였던 것 같아요. 강이사님을 자주 만나본 사람으로서 뭐 직접은 아니지만 나름 느낀 점을 공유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